처음에 하실 거는 이 손가락을 최대한 벌려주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손을 옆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는데 이 상태에서는 이 손바닥 밑에 내 몸에 몸무게가 다 실렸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손목을 몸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돌리시는 겁니다. 이 팔뚝 위에까지 오는 근육의 스트레칭이에요. 네. 그래서 이게 하실 때 처음에는 요만큼도 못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. 요렇게 하셨을 때 막 이 손목이 너무 아파요. 더 이상 못 하겠어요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거든요. 근데 만약에 너무 아프시다면은 딱 그 아프시기 전까지만 가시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상태에서 원을 조그맣게 그리시다가 점점 더 크게 이렇게 그려주시는 거죠. 주의점은 뭐냐면은 이거 하실 때 팔꿈치를 구부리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이 안쪽 그 엄지손가락 쪽에 근육을 조금 더 스트레스를 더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펴진 상태로 굽히지 마시고 쭉 돌리시는 거예요. 반대쪽으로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